안녕하세요. 여러분께 탐폰 사용 방법과 탐폰에 대한 여러 오해들을 해결해줄 나트라케어 언니 나언니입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 나트라케어 탐폰을 예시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구입한 제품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확인이 끝나면 포장 박스를 열어 탐폰 자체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탐폰 본체와 연결해주는 실 또한 튼튼하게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 다음 엄지와 중지로 손잡이 끝을 잡고 외통 둥근 끝 부분이 본인을 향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른 손으로 질 입구를 벌려 탐폰을 잡고 있는 손가락이 몸에 닿을 때까지 천천히 삽입합니다. 제거용 끈이 몸 밖으로 잘 나와 있는지 실을 당겨 확인해 줍니다. 여러분, 탐폰 사용 방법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머리로는 이해가 됐지만 사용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시도하기가 두려우신가요? 나 언니가 도와드릴게요. 탐폰에 대한 오해 첫 번째, 성관계 경험이 없는 사람이 사용하면 처녀막이 파열된다? 오해입니다. 처녀막은 질 입구 윗부분에 위치한 피부 조직일 뿐 질 입구에 직접적인 충격을 주지 않는 이상 탐폰 사용으로 인해 처녀막을 손상시킬 위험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탐폰에 대한 오해 두 번째, 탐폰이 안으로 들어가면 어쩌죠? 오해입니다. 질의 끝 포근과 연결된 통로는 샤프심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탐폰에 연결된 실은 고리 형태로 연결되어 있어 당기면 당길수록 흡수체와 단단히 고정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탐폰에 대한 오해 세 번째, 탐폰 사용 중 TSS 독성 쇼크 증후군에 걸리면 어쩌죠? TSS 독성 쇼크 증후군에 걸리는 원인은 개인 체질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권장 사용 시간을 넘겼을 때 발병 위험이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탐폰 삽입 전에 손을 깨끗이 씻고 권장 사용 시간 3시간에서 4시간을 지켜주기만 한다면 안전하다고 하니 교체 시간을 꼭 확인하는 것이 좋겠죠?